지금 여기 보시면 뷰티스킨이 보이죠? 뷰티스킨. 뷰티스킨 한번 볼까요? 뷰티스킨 69,200원 찍고 지금 24,350원. 상장한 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2주도 안 됐다. 그죠? 이런 거는 야, 좀 어렵네. 지금 확인가 24,250원이고요. 매수가 분봉 잠깐 볼까요? 분봉. 여기를 지금 이제 타고 이렇게 올라갔죠. 일목균형표 기준선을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래서 한번 빵 하고 여기서 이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 더 안정적으로 들어가실 분들은 이걸 뚫어 올리는 24,500원짜리에서 이제 진입을 하셔도 되고요. 조금 욕심을 내고자 하시는 분들은 지금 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24,150원. 지금 들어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우선 밑에서 잡으실 분들은 여기서 한번 기다려 보시면 되고요. 23,000원. 지금 바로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은 이날 엄청나게 떨어졌죠. 그죠? 퍼센테이지로 보면 69,000원에서 지금 24,000원, 24,000원. 마이너스 64%, 마이너스 65% 정도 되죠. 마이너스 65% 정도 되는데 지금 흐름이 보시면 이동평균선 5개짜리가 이제 나타나기 시작했죠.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그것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집어삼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신규 상장 같은 경우는 이제 단기적인 흐름으로 이제 드시고 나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아무튼 뭐 그렇게 해서 우선 한번 볼까요? 유통 주식수 161만 주, 161만 주. 재료, 이거는 이름에서 그냥 느껴지는데 그 뭐지? 화장품 주라는 게, 그죠? 그래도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뷰티스킨. 자, 뉴스 탭을 한번 보시고요.
없네. 자, 기업 개요 여기를 들어가서 우선 자체 브랜드 유리드는 식약처에서 대한민국 최초 유기농 천연 화장품으로 인증, 세계 유기농 화장품 인증기관인 코스모스에서도 인증받음. 유기농 천연 화장품이라고 합니다. 유기농 천연 화장품 브랜드인 유리드가 있다. 자, 제조 브랜드 유통이라는 total value chain을 보유하고 있으며 북미와 중국에 유통하는 글로벌 종합 화장품 업체이다. 뭐 이렇게 쭉 있고, 이게 꽤 좋은가? 마녀공장의 뷰티스킨까지 상장. 우선 여기서 뉴스 공시 탭을 한번 더 보도록 하고요. 뭐 딱히 없네요. 여기서 이제 희망밴드 상단을 초과하였다. 26,000원이. <clears throat> 2011년에 설립되었고 상장 후 시가총액은 약 919억. 대주주 지분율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호하죠? 양호. 아, 1차 목표가도 안 잡고 있었네. 아무튼 이제 매출액 보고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전년도 매출액은 589억입니다. 589억. 그리고 올해 예상 매출액은 올해 실적 전망은 824억으로 잡아주고 있고, 지금 현재 시총은 861억. 그럼 이거는 26,000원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제 980억 정도 될 거라고 이제 예상을 했는데 그거에 조금은 미치지 못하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고, 그럼 1차 목표가는 어디로 봐야 되느냐? 이거는 이제 여기서 이제 하락을 하게 되면은 지금 이제 이동평균선 5개짜리 이동평균선을 타고 가면서 이것을 이동평균선 5개짜리를 이제 잡아먹는 모습으로 이제 오늘 보여줬는데, 여기서 하락이 더 나오게 되면은 이건 추가 하락이 좀 크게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밑에서 잡아줘야 되고, 대신에 1차 목표가도 낮지가 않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차 목표가 여기 32,420원.
32,420원 잡아주시고요. 32,420원이 뭐냐? 여기 이날의 저가 32,600원이네. 32,600원인데 그냥 32,600원으로 잡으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32,420원으로 잡아드린 거고요. 그리고 거래량도 보면은 지금 상당히 이제 저조하죠. 161만 주, 2만원보다 이때가 86만 주, 52만 주, 86만에 52만, 이것만 해도 뭐 130만, 140만 되겠네. 36만. 이걸로 이제 이것을 다 집어삼켰다라고 보기는 어렵죠. 잠시만요. 분봉을 잠깐 볼까요? 분봉. 상장 첫날에 어디서 많이 터졌냐? 여기서 많이, 6만원대에서 지금 다 물려있죠. 6만원대에서 이게 지금 어떤 거냐면 상장 첫날에 이제 추가 상승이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그죠? 매수를 당했든 매수를 진행을 했든 이제 많이 들어온 매수가 이루어진 부분인데 그들이 이날 당일 버텼죠. 버티다가 못 버티는 사람 순서대로 이렇게 이제 빠진 거고, 일단 6만원대 많이 물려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6만원대. 자, 다시 일봉으로 돌아와서, 자, 32,420원을 잡은 이유는 뭐다? 여기서 갭 하락한 부분 있죠. 갭 하락한 부분은 채워줘야 한다 라는 겁니다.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면 여기는 일단 무조건 도달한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저는 그 상승이 이제 오늘부터 이제 시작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인 거고, 근데 여기서 추가 하락이 나오더라도 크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6만원에 여기 6만원 요 부분에서 상당히 많이 물려있다. 많이 물려있는데 이들이 지금 여기 보시면 750만 주죠. 750만 주인데 750만 주면 이거 다 집어삼키고도 남았죠. 유통주식수를 다 집어삼키고도 남았는데 이들이 안 팔면 돼요. 안 팔면. 주가 떨어지는 건 왜 떨어져요? 물린 사람들이 손절 쳐서 그런 거죠. 손절 쳐서 이제 주가가 떨어지는 거고, 익절 쳐서 떨어지는 거고, 뭐. 그렇죠. 안 팔면 됩니다. 물량 확보한 사람들이. 근데 지금까지는 최근 3일, 4일, 그러니까 이번 주, 저번 주, 해갖고 팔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오늘 거래량이 약 8만 주 정도, 지금 현재 8만 주 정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팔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럼 2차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가 라고 했을 때, 우선 지금 현재가 24,000원 에서 25% 한번 볼까요? 왜 클릭이 안 되지? 다시 24,000원 25%. 제가 우선 25%로 잡는 이유는 그게 1,000억대를 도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000억대. 얼마 안 되네. 이제 목표가 도달하면, 1차 목표가 도달하면 1,000억 넘죠. 그죠? 6만원까지 올라오냐, 이게 문제죠. 지금 6만원까지 올라오냐가 문제인데, 그거는 이제 얼마나 빨리 올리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 6만원에 물려있는 사람들, 6만원에 물려있는 큰 손들이 물타기가 되겠죠. 이 사람들에게는. 그리고 밑에서 진입한 사람들에게는 불타기가 될 건데, 그들이 32,600원이었죠. 32,600원을 이 차트가 뚫어 올릴 때 강하게 뚫어 올리기 시작하면은 6만원 가자. 6만원 가자. 일단 기업 실적이 나쁘지 않아요. 화장품 회사인데 나쁘지 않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 6만원, 6만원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시총이 3배가 되는 거죠. 아, 2배. 한 2.5배라고 칠게요. 2.5배라고 하면은 1,600억, 거기에다가 400억, 그다음에 2,000억 정도가 되는 건데 충분히 가능하죠. 화장품 회사들 뭐 2,000억, 3,000억 되는 거 이제 충분히 가능하니까. 왜냐면 지금 또 K-팝, 우리나라 이제 그 걸그룹들이 또 있고, 그리고 뭐 K 드라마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제 한국 화장 방법이라고 해야 되나? 한국 화장법들이 이제 막 퍼지고 있는 와중에 그와 맞물려서 지금 세계적으로 이제 유기농 열풍이 불고 있죠. 뭐 비건, 비건, 유기농, 그리고 이제 뭐 그 흔히 말하는 PC, 이게 좀 과하게 나간 측면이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 지금 이렇게 반대 여론에 부딪히면서 약간 수그러들 겁니다. 수그러들면서 적당히 타협하는 쪽으로 가게 될 겁니다. 적당히 타협하는 거. 지금 이제 기존의 질서를 이제 지키려는 쪽과 그리고 PC를 이제 퍼뜨리려는 쪽이 적당히 타협을 하면서 그 중간 지점으로 찾는 게 내비둔다, 내비둔다인데, 이제 비건이랑 특히 비건 쪽은 힘들죠. 이거 비건 힘든 거 다 알죠. 근데 이제 나만 힘들 수 없으니 이제 다 같이 힘들자라는 심보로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비건이 좋다라는 걸 많이 이제 퍼뜨릴 겁니다. 비건이 좋다라는 걸 많이 퍼뜨리고 그에 동조하는 사람들이 하나 둘씩 생겨날 거고, 이제 도저히 비건은 못하겠다 하는 사람들은 이제 유기농 쪽으로 가겠죠. 비싸더라도 유기농으로 갈 거고, 그리고 이제 아기들이 지금 한 명 내지는 두 명의 출산을 하죠. 아기 낳는 집들은. 이들에게 유기농은 상당히 이제 매력적인 단어이다 라는 거죠. 그 마법의 단어가 있습니다. 마법의 단어. 소중한 내 아이. 아유, 소중하지 않은 아이가 어딨어요? 다 소중하지. 근데 소중한 내 아이, 나의 아이, 이게 들어감으로써 이제 부모들은 아이들을 위해서 기꺼이 비싼 제품들을 이제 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유기농 화장품, 이거는 여학생들 사이에서 마케팅이 제대로 먹히는 순간, 유효한 마케팅이라고 할게요. 유효한 마케팅이 먹히는 순간, 날아오른다. 주가가 날아오른다. 순간을 기다리자 라고 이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된다 치면은, 그러니까 여학생들 사이에서 이제 입소문 돌고 이제 오른다 라고 하면은 지금 단기간으로 이렇게 오르긴 좀 버거울 것 같고, 좀 묵혀두시면 시간 투자하시면 6만원 이거 돌파하면서 그렇게 되면 한 5천억 정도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5천억. 자, 5천억이면 지금 얼마죠? 지금 아까 3만원대가 1,000억이었죠. 3만원대가 1,000억이었으니까 5배가 되려면 15만원.
좀 과하게 잡아드린 것 같긴 한데, 근데 주식은 진짜 모르죠. 사람들의 광기가 달라붙기 시작하면 40배, 100배 오르는 건 일도 아닙니다. 그죠? 자, 그렇게 보고 지금 여기서 세력 평단가는 지금 세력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도 상당히 웃기긴 한데, 일단은 지금 이렇게 지켜주는 모습을 일주일이 지나기 전에 저점, 이 바닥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세력이 있는 것으로 우선 생각을 하겠습니다. 아까 이 상장 첫날에 분봉을 보았을 때 6만원대, 6만원에서 55,000원 사이 상당히 많은 물량이 있어 매수가 진행이 되었다. 그래서 이들의 평단가는 57,000원, 56,000원 정도로 잡을 수 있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물타기는 어디 사느냐? 물타기는 지금 이게 매출액이 지금 600억 가까이 되죠. 여기서 지금 현재 시총이 869억 밖에 되진 않아서 그래서 더 많이 밀리진 않을 것 같은데, 근데 밀려도 500억까지도 안 가고 지금 여기서 한 600억 정도? 왜냐면은 전년도 매출액을 지켜주긴 지켜줄 겁니다. 시총 떨어져도. 그래서 어딨나 계산할게요. 자, 861억이 600억이 되려면 몇 퍼센트죠? 861억에 X를 곱했을 때 그게 600이 되려면 X는 600 나누기 861억 하면은 0.695, 약 70% 정도가 되죠. 70% 정도가 된다고 치면은 지금 현재 주가가 23,750원 곱하기 0.7는 16,600원, 16,600원 정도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밑으로는 안 떨어질 거예요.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뷰티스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